요즘 너도나도 부동산 법인 설립한다는데 법인 사업자가 이렇게 만만한 건지 자세하게 알아보자. 인터넷에 법인 사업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떠돌고 있다. 법인 설립에 대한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법인 부동산 임대 매매업이 개인보다 유리하다. 집을 사고 유지하는 동안 발생하는 손실금은 집을 팔 때 발생한 수익에서 빼준다. 이렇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법인세만큼 적용하는데 이 순이익이 2억 이하면 9.9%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개인이 부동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세금을 덜 낼 수 있다. 법인을 운영하는 것은 세금을 이중으로 내는 것이다. 법인 돈을 함부로 인출할 수 없기 때문에 나온 소문이다. 법인에서 돈을 빼오고 싶으면 인건비를 통해 가져오면 된다. 법인에서 인건비로 지출되면 법인에선 이 비용을 경비 처리하기 때문에 법인세 낼 때 그만큼 덜 낼 수 있다. 증여세가 절세된다. 자녀와 함께 법인을 만든 후 부동산이나 재테크를 하여 많은 수익이 발생했다면 이를 자녀에게 배당을 해주고 배당소득세를 내는 것이 증여세보다 훨씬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다. 나중에 내가 사망하게 되어도 가업승계특례로 회사를 넘겨주면 상속세보다 훨씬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다. 법인 사업자는 한 명만 있어도 가능하다. 법인은 설립 당시 주식이 없는 이사나 감사가 한 명 필요하다. 1인 법인을 운영하고 싶다면 주식을 100% 가지고 있는 대표이모 한 명과 감사 한 명으로 설립한 뒤부터 언제든지 사임시켜서 1인 법인으로 유지할 수 있다. 자본금은 클수록 유리하다. 법인 자본금은 100원도 설립이 가능하다. 하지만 100원짜리 법인은 은행에서 통장 발급받기도 어렵다. 그렇다고 무리하게 자본금을 올리면 등록세를 많이 내야 한다. 자본금이 높을수록 은행 대출은 유리한 건 맞지만 대출이 100% 나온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세금과 초반 운영비를 생각하면 설립 시엔 최대 2,800만원까지 자본금을 설정하는 것이 유리하다.